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준면봉의 레준보입니다. 나올 거야 나올 거야.
나 나올게.
아, 그러면, 어, 지금 어, 윤서빈이 게임 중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영어학원에 왔는데요. 영어학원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 오늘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특별히 여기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홍보를 해야겠다. 자, 오늘은 매일 요구르트, 이 아주 큰 얼굴만한 요구르트를 한번 먹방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하냐?
네, 지금 친구가 지금 뭐하냐라고 하는데 제가 카메라 뒤로 안 나옵니다. 왜냐면 얘는 유튜브에 나오는 걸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걸 먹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오케이. 나올 거야?
생각.
나오고 싶어? 나오고 싶... 만약에 네가 나오면 넌 날 구독해야 돼. 구독했어? 안 했어?
난 널 구독하고 있기 때문에 난 언제든지 나와도 돼.
어, 어쨌든 너는 어, 일단 특별 출연자. 어쨌든 이거는 그, 그 이걸 떼야 된다. 떼야 되고
우유.
우유가 아니라 어, 요구르트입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이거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종쳤어요. 그럼 여기까지 레준면복의 레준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